오늘은 우유와 오트밀로 고소하고 맛있는 우유 오트밀죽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시작해 볼게요. Go go! 처음에 우유 250ml 정도를 준비하시고요. 빈 냄비에 부어주세요. 그 다음 oatmeal 50g 정도를 준비하시고요. 오트밀도 넣어주세요. 소금도 한 꼬집 정도 넣어주세요. 불세기는 중약이고요. 영상처럼 잘 저어주면서 끓여주세요. 오, 시간이 지나고 오트밀죽이 완성이 된 것 같아요. 이 정도 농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오트밀죽을 빈 그릇에 담아주세요. 체다치즈도 한 장 올려주세요. 파슬리도 살짝 뿌려볼까요? 우유 오트밀죽이 완성이 되었는데요. 레시피도 간단하고 정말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 다 먹고 또 생각나는 맛. 다음 영상에 뵐게요. 바이바이.